3년 만에 신작 에세이로 돌아온 공지영 작가. 이번 신간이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86세대에 대한 성찰과 자기반성문이 담긴 건데요. 그녀의 진심은 무엇일까요?
그러니까 이제 신념 자체를 버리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내가 너희들이라고 해서 이제 더 이상 무조건 지지하지 않겠다. 이제 비판적 스탠스를 취하겠다. 그리고 너희들도 그닥 내가 보기에 이제 옳지도 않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저에게 어떤 무너짐을 요구하는 거였죠. 많이 무너졌었어요. 내가 말하자면은 그 태극기 부대 같은 늙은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게 이제 이런 잘못했다, 내가 잘못 생각했다라는 이 오류의 인정이 좋은 늙음의 한 이제 표징이 될 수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죠. 그러니까 이제 정말 깨어있는 눈, 그러니까 21세기적 눈이 이제 새삼 필요하다는 걸 이제 느낀 거죠. 그게 근데 좀 아팠어요. 또 하나 들었던 생각은 나는 그 내가 정치적 발언을 욕먹으면서 하는 것이 저는 정말로 제가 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애국이었어요. 왜냐하면 나는 그런 거 너무 싫어하니까. 그렇게 나서서 막 오르내리는 거 너무 싫은데 했던 것이 난 정말 나의 희생이었거든요. 희생이었는데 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나 짓거렸구나. 너무 부끄럽다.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는 그냥 내가 아는 것만 <laughs> 얘기하자. 모르는 것에 대해서 발언하지 말자. 1981년에 3월에 학교를 입학했는데 전국에서 제일 먼저로 우리 과 친구가 그때 그 문무대라고 그때 왜 전두환 정권하에서 왜 그 남학생들만 머리 다시 빡빡 깎여가지고 군대 데리고 갔잖아요.
그 가서 거기서 시위를 하다가 강제 입영이 돼갖고 그 친구가 한 4월인가에 의문사를 했어요. 저에게는 그런 어떤 보수 혹은 뭐 그런 어떤 군사적 문화 이런 것과 싸우는 것이 제 일생이었고, 지금은 586, 뭐 85학번 정도만 돼도 안 그런데 저 81학번 때는 586이 한 줌도 안 됐어요. <laughs> 내가 오랜만에 이제 그 서클룸에 가니까 문학을 저렇게 민중혁명의 도구로 사용하는 공지영을 제적하자 이래가지고 거기 내가 있는데 오랜만에 나갔는데 선거를 해갖고 나를 제명을 시켰어. 문학회에서. 그러니까 <laughs> 내 말은 이 말이 이렇게 우스울 정도로 우리는 한 줌이었다고요. 그리고 이제 아마 어쩌면 지금까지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는 그날까지, 그리고 제 친구들이 다 국회의원이 돼서 막 시장을 하고 몇 선을 할 때까지 저의 인생은 그런 의미에서 이데올로그의 동지들이 다수가 되는 과정이었는데, 제가 이번에 이제 아까 그 광야에서 깨달은 그것을 기점으로 이제 나는 너희들과 결별한다. 철학적, 정치적으로 결별한다. 이제 그런 이데올로기는 나에게 어떤 기준도 마련해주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려웠어요. 왜냐하면 그 옛날의 그 외로움 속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지. 근데 이제 내가 다시 발언을 하면 그렇다고 내가 보수로 간 것도 아니고 그러면 다시 외로워질 거니까 그걸 두려워하지 말고 쓰자라는 게 이제 이 책의 주제죠. 그걸 제가 그 긴 3년이라는 기간 동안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너는 다시 소수의 목소리를 내게 될 것이다.
소수고 약자라는 이름이 항상 반드시 정의롭거나 선하거나 꼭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죠. 예, 예, 예. 근데 한 40년 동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뒤통수를 엄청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안 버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됐죠. 그러니까 가난하다고 해서 청렴한 것도 아니고 부자라고 해서 탐욕스러운 것도 아니라는 이 쉬운 이분법을 깨닫는데 또 수많은 시간이 걸렸어요. 그리고 사실 80년대에는 약간 그렇기도 했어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뭐 지금도 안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런데 이제 예전 같은 잣대는 아니죠. 아직도 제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뭐 그때 김용균 씨 같은 그런 노동자들 죽음이라든가 SPC 뭐 그런 노동자들 또 이렇게 더더욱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나 내가 좀 더 길고 철학적인 어떤 소리를 어떻게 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고민해야 될 거는 누가 나를 미워할까 안 미워할까가 아니라 이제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아주 작아도 뭘 할 수 있을까가 이제 저의 마지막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건강하게 살 날이 한 20년도 안 남은 것 같아요.
아니 본래 서사에는 강하고 묘사에는 약하다고 예전엔 뭐 그런 뭐 한때 그런 평가도 받으시고 있던 묘사가 굉장히 강하시.
저 묘사 안 약해요. 저 그 옛날에, 지금은 좀 모르겠는데 한때 네이버 블로그에 가장 많이 인용되는 글귀를 가진 작가였답니다. 그러니까 평론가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늘 그렇게 얘기를 했죠.
이걸 보면서 그냥 반성을 하고 성찰을 하신 건지 아니면 현타가 오신 건지, 이게 소위 말해서 그 전향의 어떤 그런 차원으로까지 온 것인지 뭐 궁금해하는 아마 독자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전향하신 건가요?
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<laughs> 그게 전형적인 20세기적 논리라니까요. 그러니까 박정희 비판하면 북한 편. 그거 아니잖아요. 예. 그러니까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이제 저 말로만 떠드는 모든 위선자들이 다 싫다고요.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아직 세력화가 안 돼 있죠. 그러니까 제가 다시 외로워질 것이라고 <laughs> 얘기하는. 그런데 둘 다 비판할 거라고요. 예. 그리고 사안 사안으로 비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지? 뭐 예를 들면 오늘인가 뉴스 들으니까 아침에 뭐 한동훈 그 국힘 그 사람이 뭐 우리 저기 뭐지 뭐 구속되면은 세비 다 반납하기로 하자. 이런 거는 아무리 국힘이 말해도 옳은 말이고.
아무리 국힘 말이라도 이렇게 표현하신 거 보면 아직은 정신적으로는 심정적으로는
아니요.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저에게 이제 제가 무조건 싫어했으니까. 그리고 예를 들면 지난번에 언제 그랬지? 그 북한 중앙방송에서 그 이번 선거는 무슨 썩은 수라고 무슨 신수라고의 대결이다. 뭐 대통령 선거를 두고 그거는 아무리 북한 말이라도 맞는 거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보지 않고 이제 말을 듣겠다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달라진 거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를 들면 죄송한 말인데 정말 조중동이 얘기하면 아마 조중동 기사인데 그리고 안 봤어요. 진짜 이거 너무 부끄러운데. 근데 지금은 조선일보가 말해도 맞는 말 많이 하더라고요. 조선일보도. 아주 농담인데 요새는 이준석이도 옳은 말만 하니까 이쁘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 그래, 옛날 같으면 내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신경도 안 썼을 거야. 제가 얼마나 그 편향적인 사고로 이 모던한 세상을 제가 재단하면서 그 어리석은 짓을 했는지 제가 이제 그거를 이번에 본 거죠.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된 거죠.
뭐 특정 정치 진영에 나를 가두지 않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고 다 안 믿겠다, 이제.
그 소리는.
말하자면 정치적 용어로 말하면 진정한 중도의 세상으로, <laughs> 중도 유권자로 이제 돌아온 거죠. 그러니까 봐서 찍겠다. 그리고 아니면 둘 다 까겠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. 그런 거를 하고 나니까 세상에 만고에 편해요. 이제 누구의 편에도 안 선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말하면 되는 거고, 내가 또 다 틀릴 수도 있으니까 또 좀 자제도 하는 거고, 이렇게. 그게 굉장히 자유로워졌어요.
근데 그 정도의 마인드를 가지고 그 정도의 용기를 내셨다면 절대로 외로워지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 엄청 해요. <laughs>
그런데 세력화되지 못한 그 많은 사람들, 그러니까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들은 열렬한 지지를 보내줄 수도 있잖아요.
아, 열렬히 안 보내요. 그 사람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들은 정치에 그렇게 지지 안 보내요. <laughs> 그냥 사느라 바빠요, 사실. 네, 그래서 뭐 제일 사실 안전한 거는 권력자들이 하는데 그냥 대충 비슷하게 말하면 되는데, 그러니까 제가 작가가 됐겠죠. 제가 이제 사마천을 이렇게 오랜만에 읽게 됐는데, 그 사마천이 왜 궁형당한지 아세요? 한나라 무왕이 이제 저쪽 토벌을 하느라고 어떤 장수를, 굉장히 훌륭한 장수를 보냈는데 그 장수가 전멸을 당한 거예요. 근데 이 무왕이 원래 한 몇천 명을 좀 군사를 줘야 되는데 몇백 명밖에 안 줬어요. 그래갖고 그 사람이 거기서 사로잡히면서 투항을 해버렸어. 그래 거기서 관직에 올랐어요. 그 오랑캐에게. 그랬는데 이제 그러니까 무왕이 그 장수의 가족들을 다 전멸해버린 거예요. 다 죽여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사마천이 그때 꽤 높은 벼슬에 있었는데 이제 작가가 아직 아니었고, 그건 너무했다. 어? 왕 네가 몇백 명밖에 안 줘놓고 몇만 명을 그럼 상대해서 걔가 어떻게 이기냐. 그러면은 그냥 모른 척을 하지 어떻게 또 그 가족까지 이렇게 다 죽이냐라고 상소를 올렸어요. 그러니까 왕이 물어요. 너 그 사람 아냐? 그러니까 밥을 딱 한 번 먹은 사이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내가 작가를 이렇게 오지랖 피우다가 <laughs>
예나 지금이나.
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거기 가서 그 얘기를. 사마천이란 사람이 작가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거죠. 그리고 뭐 예전에 보면은 빅토르 위고도 그렇고 뭐 에밀 졸라도 그렇고, 예, 그 다들 그렇게 수난들을 당하고 당했고 뭐 그 내가 사마천을 보면서 야, 밥 한 번 먹은 사람은 뭐하러 이 목숨을 걸고 무왕의 성질 뻔히 알면서 그랬을까. 그런데 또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해서 사마천의 사기라는 게 탄생을 하잖아요.
후회는 없으세요? SNS 접은 것에 대해서?
아니, 나도 또 그것도 되게 재밌었던 게 이제 처음에는 그 무렵에 내가 잘 친한 분이 아닌데 난데없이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. 근데 그분이 이렇게 묻는 거야. 나이가 꽤 많은 할아버지였는데 공작가 그랬더니 공작가 싸움 잘해요. 그래서 아, 저 못해요. 그랬더니 이길 수 없으면 싸움하지 마요. 근데 그 순간에 내가 번개불이 이렇게 치는 것처럼 아, 내가 SNS 그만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은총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날로 그냥 다 접어버리고 그 무렵에 고소고발 한 5개, 6개 막 당하면서 진짜 가까웠고 내가 도와줬던 사람들한테도 당했어요. 그래서 그때 아무튼 인간의 진짜 그 환멸에 또 한 번 그 극을 맛보면서 내가 이렇게 여기 와서 문을 닫아 걸고 있었는데 결론, SNS를 안 해버릇하니까 이것 또한 자유가 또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뭐 또 책이라는 통로가 있으니까. 어느 순간부터 그 이제 그러니까 근대 이후에 명화들은 배경이 다 깜깜해요. 그러니까 모나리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먼 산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거의 보이지 않는, 시선을 끌지 않는. 이제 저도 이제 인생의 막바지에 이렇게 가면서 마지막으로는 좀 집중해야 되고 이제 뭔가 좀 의미 있는 것들을 좀 만들어 놓고 가야 된다면 그러니까 자잘한 그 잡다한 배경들은 좀 내 인생에서 지워야 되고 사람 만나는 것들도 그렇고 발언도 내가 자제해야 되고 이런 어떤 그런 의미의 각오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자유로워지는 거예요. 점점점 더. 별로 바랄 게 없으니까. 예전에 2017년인가 헬이라는 소설을 발표할 때 이제 우리가 싸워야 될 적은 진보의 탈을 쓴 사기꾼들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586들은 믿었던 거죠. 최소한의 자신들의 약속은 지킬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. 이념 잔치는 이제 20세기에 진즉 끝냈어야 되는 거를 여기까지 끌고 온 거죠.